바로 이겁니다. 바로 이겁니다.
노트는 뭐 메모를 하는데.
이 노트는 좀 특별한 노트입니다. 일반적인 노트가 아니라 뭐가 보이시죠?
줄무늬.
그쵸, 칸이 있죠, 칸.
네.
네네네. 칸을 벗어나지 않게 글을 쓰는 겁니다. 그 집중력이 일정한 범위 안에 뭔가를 써야 된다 할 때 그때 발휘가 되거든요.
어렵지는 않아 보이는데. 이 깍두기공책에 글씨 쓰기 이거 저희 어렸을 때 정말 일기도 여기다 썼고 뭐 한문도 여기다 썼거든요. 근데 이것이 비법이 될 수 있는 건가요?
네, 우리가 흔히 알려진 게 인체뼈가 이백육십 개 있는데 그중에 사분의 일 정도 되는 한 오십사 개 정도가 손에 있어요, 손.
어.
아, 그렇게 많아요?
네, 그래서 손 움직이면 뇌와 연결된 신경망들이 또 활성화가 되면서 뇌 활력도도 높일 수 있고 또 특히 줄에 닿지 않으려고 하는 새로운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글씨를, 그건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이제 삼백 자를 꼭 쓰는 이유는 물론 뭐 사백 자 써도 되고 다 좋은데 한 자에 사실 그 일 초가 걸린다면 삼백 초가 걸리잖아요.
네.
그럼 오 분 걸리죠.
어.
그래서 만약에 천천히 쓰면은 십 분 걸릴 수 있죠. 이 초에 한 자씩 쓰면.
십 분 정도는.
예, 그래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의 글씨를 적어도 써야 그 집중력에 대해서 또 학습 효과가 좀 있어요.
음.
그래서 삼백 자 정도는 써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
이 손을 사용하는 방법들은 아까도 뭐 서재걸 박사님 이야기하셨지만 상당히 도움이 되는데, 워낙 심하게 오신 분들은 어려운 동작들은 잘 못 하시거든요. 그래서 가장 쉬운 뭐 박수치기부터요, 잼잼하기, 또 이제 보드게임에 손으로 하는 보드게임 많이 나와 있잖아요. 이런 보드게임을 하면서 계속 이렇게 손을 좀 쓰게 해주고, 새로운 자극, 그러니까 어려운 동작을 좀 해야지만이 우리가 치매 환자들을 도와주는 데 가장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음.